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방송이네요. 아, 이 소리는 지금 저 만화 보고 있어서요. 오랜만에 방송이네요. 이번 할 맵은 파쿠르인데요. 서로 미션을 받았어요. 뻥이고요. 그냥 하는 거예요. <laughs> 어, 어쨌든 한번 재밌게 해볼게요. 달리기 사용하는 거니까 양심적으로, 당연히 양심적으로. 아까 갑옷 보셨죠? 여기서 챙긴 거예요. 거기도. 아침 좀. 아침이 어, 여기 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쉽지. 자, 쉽죠? 저한테 뭐. 에이, 땅에 떨어지는 게 아니라 나무를 올라가셔야 돼요. 어, 떨어졌군. 근데 떨어졌어요. 이걸 어떻게 해요? 아, 잠깐만. 죄송합니다. 제가 저번에 소질은 있긴 있는데 간다. 아, 아 어려워요. 하자, 하자. 이렇게 실수 안 할게요. 점프를 안 해놨어. 양심적으로 플레이하라는데 지금 당연히 양심적이죠. 하자, 하자, 하자. 어, 떨어지지만 않게 여기로 가라는 거예요. 캐논. 어머, 잠깐 됐네. 그래서 점프를 해야 돼요. 어, 네, 떨어지시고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세요. 자, 이렇게. 어, 자, 아주 쉽죠. 저는 아주 쉬운데 저도 바로 저기로 가겠어요. 무슨 자, 어, 좀비 온다. 좀비를 때립시다. 죽여, 죽여. 헐, 레벨업 할 뻔했다. 자, 갑시다, 일단. 어, 어, 잠깐만. 아, 바로 가고 싶다. 아, 아니, 난 양심적이야. 그래도 이건 쓸 거야. 양심적이지만. 그래서 점프만 하고 점프 강화 이 정도만 해. 어, 뭐야? 이 정도? 에? 잠시만요. 이 정도라고? 간다. 갑시다. 자, 어. 아, 저거 맨 처음에 여기까지 왔었어요. 자, 편집으로. 아, 여기부터 다시 시작하네요. 네, 제가 아까 여기 좀 연습을 했어요. 여긴 저도 잘합니다. 텔레포트. 자, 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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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됐어요. 자, 아니요. 제가 오늘 안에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저거를 제가 지금 스폰지밥 보고 있는데 딱 다람이가 나오네. 셋. 아, 잘 만들어주셨다. 자, 텔레포트. 아, 죽지 않았습니다. 됐어, 뭐. 제가 이따가 생존기도 할까 생각하는데, 아, 생각하는데, 생존기 이번엔 좀 오래 할 거예요. 자, 그렇죠. 자, 어렵다. 어렵구나. 으이야. 자, 그래서 이제 어, 자, 잠깐만. 자, 저거 잘하니까. 그렇죠. 자, 텔레포트는 안 돼. 어려워. 헷! 어려워. 아까 순간 머리, 몸이 움직였어. 이때는 이걸 사용해 아침으로 만듭니다. 어, 잠깐만. 왜 안 돼? 여기, 저, 여기 잘해야 돼요, 여러분. 아! 여기 어려워요, 여러분. 어, 잠깐만. 셋을 눌렀어. 잠시만요. 셋을 눌렀어요. 이게 뭐야? 그러면, 양심적으로 진짜 여긴 어려워요. 저도, 저도 연습할 때 여긴 진짜 못했어요. 그냥, 그러면 그냥 이걸로 할게요. 자고 가신 것을, 어. 전 그냥 크리, 크리에이티브로 할게요, 여러분. 어려우니까 뭐. 하자, 어. 됐어요. 이, 이런 건 그냥 한 번에 가, 가도 돼요, 여러분. 자, 어렵다. 어우. 부터 이제 셋을 하고 크리에이티브를 바꿉시다. 용암이 있네요. 그쵸. 어렵네요. 자, 이걸 달리기 하면서 이렇게. 얘는 달리기 하면서 이렇게 여기도 이러, 이러니까 여기서 셋을. 하차. 자, 됐어요. 아, 제가 아니, 무슨 일이야.
자, 자, 가야 돼요. 뭐야? 텔레포트? 자, 아, 여기 양심적으로, 양심적으로 여기 진짜 못해요. 인간적으로 못합니다, 여러분. 그러니 여기서부터 그리고 자, 이렇게 어머나, 초반. 잠깐만요. 자, 텔레포트. 어? Telepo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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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eport. 플라이도 그만합시다. 이렇게. 얼음은 위험하니까 다이아블록을 밟아주는 게 필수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여기서 써야 돼요. 이렇게. 여기서도 이제 해주고. 아, 물이 있어요. 자, 다 깬 겁니다, 여러분. 같이 있네요. 자, 이렇게. 이게 끝이네요, 여러분. 자, 어디 보자. 오타 있겠지만 그냥 뒤 양심적으로 씁니다. 내년에 더욱 나은 작품에 이거 어려워요. 더욱 나. 어쨌든 감사합니다. 어쨌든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방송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질차 한 번씩 해주세요. 아, 질차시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여러분, 그러면 빠이. 뚜뚜뚜.